자, 그림은 말초신경계에 속하는 신경 A부터 C를 나타냈는데, 아이씨, 그림 일부가 지워졌대. 그 다음 C가 흥분하면 위 운동이 억제돼. 소화운동을 억제시키는 것은 교감신경. C는 교감. 자, 요건 뭐야? 신경세포체가 옆구리로 튀어나왔어. 구심성 감각신호고요. 얘는 뭐지? 다리 골격근이네. 그럼 뭐야? 이거 수의 운동이지. 수의 운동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체성운동신경. 따라서 그림에서 지워진 부분을 채우게 되면 체성운동은 신경 하나가 근육까지 쭉 가는 거야. 그치? 교감신경은 어때? 앞에가 짧고요. 뒤가 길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따라서 기역 A는 감각신경 구심성 맞고요. 니은 B에 가 부분에 시냅스가 있겠냐고. 없지. 체성운동이라서. C는 부교감 아니고 교감이다. 그래서 맞는 게 기역밖에 없는 거야. 어때? 내용을 좀 속속들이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지? 응. 문제 풀 때 자꾸 이렇게 걸리는 사람은 앞에 내용이 숙지가 덜 된 거니까 앞에 복습하고 다시 풀어. 응. 자, 다음 것도 보자.